응급실에 아주 심하게 상처를 입은 어린 딸을 안고 아버지가 막 숨을 참으면서 헉거리면서 응급실로 들어왔습니다. 의사가 이 아이의 상태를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요, 어, 굉장히 심한 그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가 이 아, 아이의 아버지에게 어, 찢어진 곳을 그 몇 번 이렇게 꿰매야 되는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마취를 할 수 없는 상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주여가 나오죠. 예. 그리고는 이 의사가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얘야, 어, 너가 여기 상처가 좀 심하게 찢어져서 어, 바늘로 꼬매야 될 텐데 너가 잘 참고 밖으로 나가지 않을 수 있겠니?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참 겁이 많은 아이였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렇게 의사 선생님에게 대답을 합니다. 네, 아빠가 제 손을 꼭 붙잡아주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이 아이는 아빠가 잡아주는 손을 꼭 붙잡고 어, 그 상처난, 상처난 곳을 꿰매는 동안에 그 아픔을 참으면서 한 번도 몸부림을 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아버지의 그 손이 그 딸에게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아버지의 손을 잡았을 때 그 꿰매는 그 횟수가 줄어들었을까요? 아니면 아버지의 손을 꽉 잡았을 때 뭐 아픔을 좀 줄일 수 있었을까요? 이 아이가 아픔을 참고 한 번도 몸부림치지 않았던 이유는 아버지가 자신의 손을 꽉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용기를 얻어서 그 아픔에도 불구하고 참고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좋은 일, 또 기쁜 일, 또 행복한 일만 참 가득하다면 너무나 좋지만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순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원치 않는 고통과 또 아픔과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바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찬양 가사 중에도 이런 찬양 가사가 있잖아요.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도, 또 내가 시험당하여 괴로울 때도, 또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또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 할 때도 언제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손 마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고 또 이 사람의 그 가문이 어느 가문 출신인지 또 가정에 대한 어떤 환경에 어떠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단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한쪽 손이 마비되어서 정상적으로 활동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마비 증세도 선천적인 것인지 아니면 후천적인 어떤 사고나 혹은 질병에 의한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손이 마르는 병은 중풍병의 일종인데요. 팔이 이 서서히 말라감으로써 발육이 중지되고 이렇게 오므라드는 그런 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과 또 누가복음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 손 마른 사람의 손 가운데 오른손이 손이 말랐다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 보통 왼손잡이보다는 오른손잡이가 굉장히 많음을 감안해 볼 때 이 사람은 생활하는 면에 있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아마 거의 정상적인 삶을 생활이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손 대신에 뭐 발이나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그런 구족 화가도 있습니다. 또 입으로 글을 쓰는 시인도 더러 있기는 하지만 손이 없는 불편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모양은 있지만 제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팔처럼 성도들 가운데는 참 신앙은 열심히 잘 갖추어져 있지만 그 기능과 그 역할을 제대로 하는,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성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봉사와 헌신의 일들을 잘 하지만 주님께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등을 들고 또 신랑을 기다리지만 잔칫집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교회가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눈에 띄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밤에 봐보세요. 그 높은 곳에서 내다보면요, 빨간색 십자가가 얼마나 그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그 십자가는 교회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세상을 향한 그 영향력은 너무나 미비합니다. 왜 그럴까요? 한쪽 손이 마른 것 같이 바로 모양은 있지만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로는 교회가 아무리 많고 또 성도의 수가 점점 점점 아무리 수천 수만 명을 넘어선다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거나 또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는 무엇보다도 이 모양만 갖추는 것이 아니라 또 신앙과 그 신앙에 따른 역할과 기능을 잘 갖추고 또 잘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장소는 이 회당입니다. 손 마른 사람이 회당을 찾아온 이유는 아마 두 가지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회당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이렇게 구걸할 때 많은 돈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또 두 번째는 회당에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다가 자신의 그 손 마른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아마 이 회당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회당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는 이 손 마른 사람보다 더 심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누구보다 열심히 있고 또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처럼 보여지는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 사두개인과 같은 그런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대한 예배나 뭐 말씀이나 기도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회당에 있는 이런 손 마른 사람과 같은 불쌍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시선이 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시기와 또 미움이 가득하여서 예수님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를 감시하기에 지금 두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지금 바리새인의 관심은 지금 손 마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을 빌미로 예수님을 지금 시험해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날은 안식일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만일 안식일에 사고가 나서 집이 무너졌을 때 사람이 깔려 있다라면 먼저 그 사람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살펴보고 살아있으면 구조하고 죽었으면 안식일이 지날 때에 지날 때까지 버려두는 것이 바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처음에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뭐 씨 뿌리기, 뭐 추수하기, 또 건물을 짓거나 부수기, 뭐 사냥하기, 오리, 요리하기, 또 뭐 청소하기, 불을 피우거나 끄기, 매듭을 풀거나 풀기 등 이렇게 아주 작은 몇십 가지 정도였지만 점점 행동에 대한 규정이 세분화되고 또 덧붙여지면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수백 가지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매듭을 묶는 것에 대한 금지 조항은 너무 막연해서 어떤 종류의 매듭은 금지하고 또 어떤 종류의 매듭은 괜찮은지까지도 정해 놓아야만 했습니다. 또 안식일에 갈 수 있는 거리는 어느 정도까지가 허용이 되고 그 이상은 안 된다는 그런 아주 세세하게 규정해 놓았습니다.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고치시는 것은 그 사람의 생명이 위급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라 생각한 이 바리새인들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탄식하시면서 분노하십니다. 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네, 보시면요, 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은 어, 그들의 심장이 딱딱하게 굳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머릿속으로는 온통 율법으로 가득 차 있고 또 그 율법들을 외우고 있으면서도 어, 다른 한편으로는 이 손 마른 사람의 아픔과 또 고통을 전혀 보지도 또 느끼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성학자인 헨리 나, 어, 헨리 나우엔은 신부이면서 또 하버드 대학 교수로 있었습니다. 그가 하버드 대학교 교수직을 그만두고 어, 캐나다 토론토의 어느 공동체에 들어가서 어, 장애인들을 섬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곳은 중증 장애아가 여섯 명이고 또 봉사자 네 명이 함께 어울려 사는 곳이었습니다. 나우엔은 이곳에서 아담이라는 그런 지체장애와 또 정신장애를 앓고 있는 청년들을 도왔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매일 아침 아담을 깨워 목욕을 시키고 또 옷을 입히고 또 밥 먹는 것을 도와주고 학교에 데려다 주는 일이었습니다. 이곳을 방문한 나우엔의 친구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는 나우엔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말입니다. 야, 너 같은 사람이 왜 여기에 있어? 너 같은 사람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너는 너 자리가 있잖아. 네가 해야 할 일 있잖아. 라고 하는 말입니다. 너는 쓸모가 있는 유능한 사람이고 이곳은 장애아를 잘 다루는 다른 유능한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 이 나우엔은 그들의 태도에 대하여 확고하게 거부를 하였습니다. 나우엔은 아담이라는 장애아 청년에 대해서 그는 내 친구요, 또 선생이요, 또 영적 지도자요, 또 나의 목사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매일 그 아담과 보내는 두 시간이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고 그와 함께 있는 동안 나는 그를 돌보는 모든 활동을 넘어 내면에 들어오는 사랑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시간은 순수한 선물이고 또 묵상의 시간이고 또 아담과 함께 하나님과 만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아담과 함께 거룩한 존재의 현존을 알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나우엔이 이렇게까지 고백하는 이유는 아담이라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를 통해서 진정으로 인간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순수하게 한 인간을 사랑하고 그럴 때 느껴지는 평화와 또 사랑의 감정을 비로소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전혀 반응이 없는 이 아담 앞에 자신의 어떤 교수직이나 또 저술가로서의 활동은 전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겸손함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완악함은 손 마른 자를 도구로 이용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치유하는 그런 과정에서 보인 그들의 태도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손 마른 사람이 고침을 받아도 아무런 그런 반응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 손 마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 손을 고치시는 그 광경을 보았다면 얼마나 기뻐서 날뛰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무덤덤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안식일을 어긴 것 때문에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그들의 비인간성 때문에 오히려 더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당에 모인 사람들을 향하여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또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중에 어느 것이 옳으냐고 다시 질문하십니다. 이 질문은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 놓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선을 행하는 것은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것이고 또 악을 행하는 것은 손 마른 사람을 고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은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지 않는 것은 악을 행하면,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것을 악을 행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정의하시는 악에 대한 기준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선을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악한 행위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선을 행하지 않는 것도 악을 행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선과 악 사이에 그 중간에 지대가 존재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이면 선이고 악이면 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주님으로부터 악을 행하는 자로 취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일을 행할, 행치 않을 뿐만 아니라 또 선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과 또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책망하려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했더라면 아마 그들은 손 마른 사람처럼 병들어 말라버린 자신의 마음도 어쩌면 고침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안식일에 여러 가지 앞서 말씀드린 사소한 그런 조항으로 사람들을 속박하려던 그들이 이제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배고파서 밀을 먹는 행동이나 병든 사람을 고친 것, 그리고 사람을 죽이기 위해 계획을 꾸미는 것 중 도대체 어떤 행동이 안식일을 더 범하고 있는 것일까요?
더군다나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파는 서로 앙숙 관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칭 의인이요 또 민족주의자들입니다. 이 반면에 헤롯 당파는 로마의 앞잡이들이고 권력에 눈이 먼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이념이나 또 교리를 보호하기 위해 평소에 반대하던 세력들이 서로 손을 잡, 잡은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바리새인들처럼 완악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지나친 열심이 우리를 교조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교조적이란 말은 역사적인 어떤 환경이나 구체적인 현실과는 관계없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인 듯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탈레반이라는 폭력적인 집단이 이슬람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기독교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교리를 위해서 사람들을 도구화하고 또 그 인격을 말살하는 사람들입니다. 종교는 기본적으로 사랑을, 평화를 사랑하고 또 인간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나 또 이슬람이나 또 힌두교나 종교 간, 종파 간의 전쟁이 극심한 이유는 그들이 사람보다는 오히려 교리를 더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참 순하고 착한 사람이지만 어떤 교리나 이념 면에서는 매우 편협되고 또 강경한 모습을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할까요? 기독교가 폭력적이 되고 교리적으로 되는 이유는 여전히 구약시대의 그 성전의 논리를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느하스가 우상을 섬기며 우상의 제의를 쫓아 육체적 관계를 맺는 두 남녀를 칼로 찔러 한꺼번에 죽였던 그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쫓아서 여전히 행하고 있기 때문에 십자군 전쟁과 같은 폭력을 서슴지 않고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은 신약 시대입니다. 우리는 유대교나 열심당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핵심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낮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는 자기 희생입니다. 십자가는 사랑과 이해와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들은 결코 폭력적인 탈레반이나 교조적인 바리새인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의 모든 윤리는 바로 이 십자가 아래에서 다시금 해석되어야 합니다. 손 마른 사람은 다른 이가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이요, 그들을 따르고 있는 현대 완악한 신앙인들입니다. 그들은 마음이 메말라버린 사람이고 사랑의 무능력자들입니다. 정작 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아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향하여 삼 절에 보면 한 가운데 일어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손 마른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그것도 한 가운데에서 일어선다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입니다. 어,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애를 가리기 위해서 그 손에 무언가를 아마 감싸고 사람들 앞에 다가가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늘 누군가의 뒤에 숨어 있었고 보이지 않는 곳이 바로 그 손 마른 사람의 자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런 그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한 가운데 일어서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여러분 가운데 어떤 문제와 어려움을 인해 혹시 숨어 계신 분이 계십니까? 혹 여러분 가운데 절망의 자리에 앉아 계신 분이 계십니까? 혹 여러분 가운데 슬픔과 또 고통과 괴로움의 자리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혹 여러분 가운데 마음의 상처로 인해 주저앉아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그런 분들을 향하여 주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일어서라. 믿음으로 일어서라. 고통과 절망과 슬픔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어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되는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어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일어서는 순간 이전 것은 다 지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또 고통스러운 자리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일어서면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꽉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가운데 일어선 손 마른 사람을 향하여 내 손을 내밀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손을 내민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만약 여러분 이 손 마른 사람이 자신의 손을 내밀지 않았더라면 아마 그는 한평생 손 마른 사람으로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는 믿음으로 손을 내밀 때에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말랐던 손에 피가 다시 돌고 그 능력을 회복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손 마른 자가 누구입니까? 우리들이 아닙니까? 인생에서 활기차게 손 한번 뻗어보지 못하고 그 손으로 무엇인가를 움켜쥐으려고 하고 또 그 손으로 다른 사람을 돌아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아무 일도 하지 못했던 인색했던 그런 손이 바로 우리들의 손 아닙니까? 자꾸 손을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완전히 굳어버린 그런 무능력한 손이 어쩌면 우리들의 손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제 그 손을 펴기를 원하십니다. 그 손으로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마을에 대리석으로 만든 예수님상이 있었습니다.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어느 날 그만 폭탄이 떨어져서 이 예수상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전쟁이 끝나자 마을 사람들은 그들이 아끼던 이 예수상을, 예수님상을 다시 세우기로 하였습니다. 흩어진 부분들을 모아서 만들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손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상 잘 아시죠? 이렇게 내게로 오라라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벌리고 있는 그 모습. 근데 손이 없었던 것입니다.
어, 내게로 오라 하며 내뻗은 예수님의 손이 없기에 조각상이 우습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의논을 하였습니다. 어, 손을 만들어서 붙이는 것을 포기하고 그 밑에 다음과 같은 글귀를 써 붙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나에게는 손이 없지만 그대들에게는 손이 있다. 나에게는 손이 없지만 그대들에게는 손이 있다. 이 글귀는 아빌라의 성인 테레사의 기도문 중에 일부였습니다. 주님, 당신은 이 땅에 몸이 없지만 우리는 있습니다. 당신은 손이 없지만 우리는 있습니다. 당신은 발이 없지만 우리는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예수님 대신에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상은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손을 내밀기를 원하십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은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을 붙잡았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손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손에만 손을 대도 구원을 얻으리라 생각함이리라. 어, 혈루증 앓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붙잡자 그의 혈루증이 마르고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믿음의 손을 뻗으시기 바랍니다. 손을 내밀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마가 떠나가고 어, 기적이 일어나는 놀라운 그런 손이 될 것입니다. 또 손을 높이 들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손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간절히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기도의 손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 풍성히 드리는 그런 충성과 또 헌신의 그런 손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이웃을 향하여 예수님을 대신하여 돕고 위로하는 그런 사랑의 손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월제일교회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손마른 사람같이 된 우리들을 주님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눈에 보이는 장애와 마음의 장애를 갖고 있는 우리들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믿음의 손을 내밉니다. 주님, 손 마른 자처럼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감출 수밖에 없는 손이지만 주님 믿음을 향하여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손을 내미오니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